혹시 피부 보습과 진정에 탁월한 바디밤을 찾고 계신가요? LEPURSAMIS 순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시어버터밤 바디밤은 피부에 부드럽고 깊은 보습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피부 흡수율이 뛰어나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며 구십팔 퍼센트의 피부 보습 효과로 피부 건조와 가려움증을 빠르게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극건성이나 악건성 피부에도 효과적이며 피부의 건조함으로 인한 간지러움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자연에서 온 순수 시어버터의 풍부한 영양이 피부를 건강하게 가꾸어주어 매일 사용하는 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하거나 건조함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피부에 자연스럽고 건강한 광채를 더해주는 멀티밤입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